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자, 이번 시간에는 DSR 파밍 방법, 어, 이 영상을 끝으로 이제 파밍이 마무리가, 파밍 영상이 마무리가 되겠네요. 자, 우선 준비물은 두 개입니다. 장갑을 뚫을 수 있는 제대 두 개를 세팅을 해주시고요. 하나는 지휘부 지키고 하나는 지휘부, 적 지휘부 점령하러 갈 겁니다. 여기서 디에스알의 드랍 몹은 이 사구공육짜리 요거 세 개, 그리고 사삼구오짜리 여기 두 개 있는데요. 왼쪽에 있는 거는 안 잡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것만 잡을 거기 때문에 여기 일단 몹 네 개에다가 클리어해서 에스칼 해가지고 한 판에 총 다섯 번의 기회를 얻게 되실 거고요. 오른쪽에 보면 키클롭스가 한 마리 있어요. 얘는 이제 확장 상태인데 아래에서 위로, 아래 위, 아래 위 하면서 막 돌아다닐 건데, 어, 쟤는 딱히 신경을 안 써주셔도 됩니다. 쟤는 드랍을 안 하기 때문에. 자, 요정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인 이성을 쓸 거예요. 만약에 본인이 난, 오, 난 막 사, 오성 요정 있어요 하시면 막 그런 거 쓰셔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더 쉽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돼요. 자, 우선 제대를 하나 뽑아주세요. 이 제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얘네들은 딜러 라인이라 그냥 에이알 하나만으로도 뚫어요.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서 이 초록색 장갑 낀 이 방패병들을 상대를 살짝 해야 하기 때문에 권총을 하나 더 넣습니다. 그리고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 철갑탄을 낄 수 있기 때문에 철갑탄 해가지고 넣었고요. 딱 지금 이성 요정에다가 이 세팅이 딱 적당히 잘 돌아요. 자, 일단 뽑아가지고 한 칸 앞으로 가주시고요. 지휘부에는 마찬가지입니다. 장갑 그냥 이 장갑병 뚫을 만한 걸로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. 저는 편하게 그냥 엠지 하나 했고요. 라이플에다가 권총 한 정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해주세요. 지휘부에 있는 두 번째 제대 같은 경우에는 전투를 딱 한 번만 하게 될 겁니다. 자, 방패병이 들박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뒤에 있는 키클롭스는 그 턴에는 그냥 쉴 거예요. 저 방패만 잡고 끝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제대 적 지휘부로 달리시면 됩니다. 세 번째 턴에 끝나요. 이 턴에 세 번 가고 삼 턴에 세 번 가서 턴 종하면은 점령 완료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또 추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저 키클롭스가 일단 제가 확인해본 바로는 확장 상태였고 그냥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하는데 어, 아래쪽으로 만약에 진입을 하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어요. 혹시 몰라요. 애가 지금 여기 아래쪽 부분이 다 막혔잖아요. 그래서 위로 올라가요. 위로 올라가는데 혹시 몰라요. 만약에 지금 몹이 지휘부까지 딱 네 마리 남아있거든요. 만약에 이 키클롭스가 아래쪽으로 이동하는 게 보인다 라고 하신다면은 여기서 교대를 해가지고 보급을 한번 더 받고 가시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쟤는 솔직히 안 내려올 겁니다. 자, 여기서 일 제대 하나 둘 셋 찍어주면 되고요. 다음 턴에 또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찍어서 지휘부 가면은 끝입니다.
이건 꼭 에이알에다가 권총을 하나 넣으실 건 없고요. 다른, 다르게 구성을 하셔도 괜찮아요. 라이플에다가 권총 넣으시거나 하셔도 돼요. 자, 또 하나 잡아주고, 이제 다음이 그 녀석이군요. 초록색 장갑. 자, 세 번째 턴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가면 되는데요. 어, 초록색 방패병 중에서는 사천삼백구십오, 이, 얘네들만 디에스알을 드랍을 한다고 해요. 이 삼구오공은 드랍을 안 해준다고 해요. 옆에 한 마리 삐져나오기 있긴 한데 행동 점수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턴을 끝냅니다. 권총은 컨텐더, 컨텐더가 철갑을 끼기 때문에 컨텐, 컨텐더가 괜찮하고요. 진영 버프에서 치명타 확률이랑 또 화력 증가도 좀 큰 폭으로 있죠. 자, 여기서 이제 턴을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제대는 전투를 딱 한 번만 했죠. 자, 이렇게 하면 에스클이 딱 나와요. 해서 마칩니다. DSR 파밍을 성공적으로 하시기 바래요.
We're holy when we touch anyhow. Holy when we touch anyhow.